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분갈이 해주고 너무 몰라볼 정도로 깜짝 변신한 다육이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그 다육이 이름을 몰랐잖아요. 예, 이름도 한번 알아보고, 예, 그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어제 언박싱 했는 다육이 분갈이하고 너무 멋있어졌답니다. 예, 그래서 얼른 또 이웃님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네요. 예, 한번 보세요. 예, 레드 엣지. 아우, 너무 예뻐졌죠? 예, 요렇게 작은 화분에 있었던 아이 착한 가격에 화분째 데리고 와서, 예, 이렇게 레드 엣지가 아주 제가 대품이었다 그랬잖아요. 예, 이렇게 큰 화분, 예, 요 화분 아시죠? 예, 제가 언박싱 했던 화분, 예, 이 화분에 대품 화분에 심어주니 이렇게 멋지게 변신했답니다. 예, 요 아이가 그 작은 화분에 12,000원이었죠. 예, 화분도 또 그 화분은 또 그 화분대로 또 다른 다육이 심으면 되고, 아, 레드 엣지 요 아이가 너무 예쁘네요. 예, 이 화분에 요렇게 심어 주었더니 아주 딱 맞네요. 예, 이 레드 엣지는 요렇게 심어 주었고, 그리고 요 아이 이름 몰랐잖아요. 예, 요 아이는 이제 자랄수록 목대가 생기는 아이잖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조금 항아리형으로, 예, 요렇게 입구 쪽이 조금 좁아지면서, 예, 그런 데 심으면 예쁘겠죠. 예, 그래서 요렇게 이 화분도 기억나시죠? 예, 배송 중에 요 잎장이 하나 떨어진 거 붙인 거 기억나시죠? 예, 요렇게 요 화분에 심었더니 아주 딱 맞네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요렇게 또 화분이 있으면은 그 화분에 심을 아이 위주로 또 눈팅을 하게 된답니다. 예, 그래서 요 두 아이 화분이 뭘 심어 주을까? 예, 그렇게 눈팅하던 중에 알뜰장터에 이렇게 착한 아이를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화분에 레드 엣지 심어주고, 그리고 요 아이는 우리 이웃님께서 댓글에 미스터 리차드라고 하는데 이 미스터 리차드를 제가 검색해 보니까 또 어떤 아이는 조금 닮았는데 또 어떤 아이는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검색했는 그때는 요 아이가 포르투나, 예, 포르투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예, 포르투나 요 아이 조금 비슷하더라고요. 색감도 비슷하고, 그래서 조금 더 이 아이가 활착을 해서 또 제 모습을 보여주면은 또 다육이 입장이 조금 이제 확실한 입장이 나타나겠죠. 예, 어제 이웃님께서 댓글 달아주신 그분은 미스터 리차드 같다고, 예, 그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예, 그래서 미스터 리차드 다시 한번 더 검색해 보고, 저는 요 아이가 포르투나인 것 같았어요. 예, 포르투나. 예, 입장이 조금 그 아이랑 조금 닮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계속 더 검색을 해보고 포르투나인지 아니면은 미스터 리차드인지 예, 한번 더 두고 봐야 되겠네요. 요 화분에 심어주니까 너무 예쁘죠. 예, 그래서 이렇게 대품이 이렇게 두 개가 생겼답니다. 이 화분에 심어주니까 너무 예쁘죠. 예, 제가 언박싱 했던 예, 그 화분 다육 아울렛 아시죠? 예, 그 화분인데 너무 예쁘네요. 예, 제가 여기는 입구가 넓어서 창을 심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요렇게 레드 엣지. 예, 요 아이가 사이즈가 굉장히 크답니다. 저기 체리, 우리 집에 체리도 대품이죠. 예, 체리보다 요 아이보다 사이즈가 더 크답니다. 예, 그래서 요렇게 심어주니 너무 예쁘네요. 예, 그리고 요 아이는 또 이름을 제가 알아서 자주 자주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도 너무 예쁘죠. 예, 아래쪽에 자구도 있고 예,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예, 요 아이 조금 심을 때 조금 힘들었답니다. 예, 그래서 뭐 창은 심기가 편하고 그리고 뿌리들도 다 튼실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또 분갈이 영상은 또 못 찍고 예, 또 요 찍고 나서 예, 뭐 또 하려다가 또 어떻게 안 되어서 이 대품들이라 조금 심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예, 그래서 영상 찍는 거는 안 되겠다 싶어서 예, 요렇게 심은 모습만 예, 제가 보여드리네요. 예, 너무 예쁘죠? 예, 요렇게 두 개 또 심은, 그래서 이 우리 이웃님께서 다육이 요렇게 분갈이 해서 심으실 때 화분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 화분에 따라서 그 아이가 아주 더 멋지게 보이고 그리고 자라는데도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보통 창들은 요렇게 조금 입구가 넓은 데 심어주시고 그리고 또 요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들은 조금 입구 쪽이 좁아지면서 아래쪽은 또 뿌리가 잘 활착할 수 있도록 예, 이 조금 넓어지는 형, 예, 그런 식으로. 예, 그래서 요런 아이들 아래쪽으로 갈수록 이 여기 몸통 부분 있잖아요. 예, 몸통 부분이 좁아지는 데는 예, 그런 쪽에는 또 심으니까 아이들이 뿌리 활착을 제대로 못해서 그런지 아주 이 튼튼하게 자라는 것 같지 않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그런 거 오랫동안 키워보면서 이 화분 선택하실 때 우리 이웃님께서 그 뿌리 활착이 잘 되도록 이 아래쪽으로 갈수록 조금 넓은 형 있죠. 예, 요런 항아리형.
예, 너무 아래쪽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그런 형은, 그러니까 컵 있죠. 예, 컵식으로 아래쪽에 좁아지는 거는 좀 뿌리 활착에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래쪽으로 갈수록 조금 몸통이 조금 통통해지는, 예, 그런 형으로 다육이 요렇게, 예, 아래쪽으로 갈수록 조금 넓어지는, 예, 요 아이도 아래쪽으로 넓어지죠. 예, 그런 화분을 선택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저 두 아이가 너무 멋지게 또 변신을 해서 너무 예쁘다. 저 혼자 자뻑하고 있다가 우리 이웃님께 또 얼른 보여드려야 되지 싶어서, 예, 요렇게 영상을 찍었네요. 예, 그리고 또 다른 아이들도, 예, 다 잘 있는지 한 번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어제 베란다에서 날씨 기온이 조금 내려갔긴 하나 베란다에서 하룻밤 또 잘 자고, 예, 요렇게 괜찮죠. 예, 당임금 또 릴리시나, 예, 요 아이도 잘 있고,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어제도 베란다 기온이 조금 낮더라고요. 한 7도까지 떨어지던데 그래도 또 뭐 5도 이하로 안 떨어지면 괜찮으니까 다육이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블랙 크리스마스 요 아이 제가 오늘 물을 주었답니다. 예, 아랫입장이 쪼글거리고 또 힘이 없더라고요. 예, 블랙 크리스마스, 예, 요 아이도 예쁘죠. 예, 요 아이도 물 주었고, 애플버드는 제가 요 아이 이틀 전에 물 주었는데 제가 요 아이를 이 거실 정리대 쪽으로 옮기는 걸 깜빡했어요. 예, 물 준 걸 깜빡했는데 그래도 요 자리에서 이틀 동안 추웠는데 괜찮네요. 예, 제가 깜빡하고 물 준 아이를 이 거실 쪽 정리대로 옮긴다는 걸 깜빡 잊었네요. 예, 그런데 제가 어떻나 싶어서 보니까 괜찮네요. 예, 애플버드. 예, 샌프란하우스에는 아주 더 예쁘게 물이 들었죠. 예, 베란다라 보니까 조금 물이 조금 덜 들었네요. 예, 애플버드. 예, 그리고 또 다른 아이들, 예, 물 준 아이들 상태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장군생, 예, 요 아이도 지금 물을 많이 머금은 상태인데 괜찮더라고요. 예, 요 아이 집중해서 햇빛을 보여줘야 되는데 제가 또 샌프란 다녀오고 또 영상 또 이 많이 올리고 하느라 요 아이 햇빛 신경을 못 썼네요. 예, 내일은 저 햇빛 들어오는 장소로 많이 놔둬야 되겠어요. 예, 그렇고 연봉이, 예, 입장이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연봉이 하엽이 많이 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렇게 하엽이 많이 지면은 물 준 지 오래되었으면은 물 한번 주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제 베란다에서 요 연봉은 조금 이 햇빛이 덜 들어오는 자리거든요. 예, 그래서 혹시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을 주시고 싶으시면은 물 주시고 나서 햇빛 관리를 잘 하셔야 연봉은 잎장이 안 길어지고 예뻐질 것 같아요. 예, 그래서도 저도 요 아이 고민인데 물을 줄지 말지, 예, 하엽이 굉장히 많이 졌거든요. 예, 하엽이 굉장히 많이 짓는데 오늘 저도 상태를 한번 보고 물을 한번 줄지 판단해서 물 주고 나면은 햇빛 관리를 더 잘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라탐도, 예, 라탐은 제가 요 아이 물 주고 나서 어제 거실 정리대 쪽으로 옮겨 놓고, 예, 그렇게 잤답니다. 예, 아무래도 거실 쪽 정리대가 따뜻하거든요. 예, 그래서 오전에 해가 뜨고 요쪽 원래 자리로 옮겨 주었네요. 예, 요 아이도 괜찮고, 제이드 스타가 꽃대가 쑥 올라왔네요. 예, 제이드 스타가 꽃대가 올라왔고, 예, 퓨베센스도, 예, 꽃대가 많이 올라왔죠. 예, 지금 요새 퓨베센스가 꽃대가 한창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다른 이웃님들께서도 꽃대 많이 올라왔다고. 예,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에셀리아나 꽃은 많이 예쁘죠. 많이 올라왔죠. 예, 저쪽에 에셀리아나 요 아이도, 예, 꽃이 많이 올라왔죠. 예, 요 아이가 여리여리한 것 같아도 아주 강한 것 같아요. 예, 꽃이 아주 오래 가네요. 예, 너무 예쁩니다. 에셀리아나. 예, 우리 이웃님께서 에셀리아나 한번 키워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꽃이 아주 오래 간다고 하더라고요. 예, 에셀리아나. 예, 그리고 또 다른 아이들. 예, 라조야는, 예, 항상 예쁘죠. 예, 물듬이 너무 예쁘네요. 라조야, 아, 예쁩니다. 그리고 하리노사 괜찮고, 하리노사 요즘 조금 하엽이 지기 시작하는데 물 달라는 표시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 며칠 후면은 기온이 조금 높아지고 또 햇빛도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때 봐가면서 물을 한번 챙겨줄까 싶네요. 예, 파스텔 요 아이는 지금 물 달라 소리도 안 하고 아주, 예, 착하게 잘 있네요. 예, 또 방향을 조금 돌려 놓아야 되겠네요. 또 뒤쪽이 또 많이 예뻐졌죠. 예, 러블리 로즈 요즘, 예, 속 안 썩이고 예쁘게 잘 있네요. 예, 너무 예쁩니다. 예, 그리고 릴리패드도 물 한번 주고 아주 짱짱해졌죠. 예, 헬리아, 예, 그리고, 예, 프랭크 슈퍼클론, 예, 다 잘 있네요. 나나우쿠미니, 예, 호비 땅인 우리 이웃님께서 물을 좋아하나요? 물 좀 챙겨줄까요? 이렇게 댓글 주셨는데 저도 요 아이 처음 키워보았잖아요. 예, 그런데 몇 번 요렇게 성향을 보니까 요 아이는 조금 잎장이 마르기 시작하면은 물을 주는 게 예쁘게 키우는 방법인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물을 또 챙겨 주셨다면은 햇빛도 많이 또 보여주셔야 요 아이가 또 물도 안 빠지고 예쁘겠죠. 예, 처음에는 요 아이 조금 잎장 마르면은 그냥 두었더니 잎장이 쭈글쭈글해지고 안 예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는 물을 조금 챙겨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물도 챙겨 주시고 햇빛도 많이 보게 해주시고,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예, 소인제금은 예, 얼마 동안 햇빛에 조금 달구었더니 조금 예, 이 푸르딩딩한 게 조금 많이 없어졌죠. 예, 괜찮네요. 예, 그리고 베비낙은 물 안 줬는데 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아, 제가 바빠서 아직도 저 하엽을 제가 안 떼고 있답니다. 예, 오늘은 하엽 정리를 해주고 요 아이가 요즘 굉장히 아우 짱짱해졌어요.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 줘야지 요렇게 생각하고 계시다가 한 며칠 더 관찰하셨다가 물 주시면은 짱짱하게 키울 수 있답니다. 예, 제가 물 줘야지 하고 있다가 그 다음날 비 오고 이 공중습도 빨아당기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짱짱해졌으니까 물을 아우 진짜 짱짱해졌네요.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을 너무 이때다 싶어서 기다렸다가 금방 물 챙겨주지 마시고 조금 더 기다려 보세요. 예, 기다려 보면은 요 아이가 혼자 스스로 공중습도를 잘 빨아당기면은 물 주는 시기를 늦추면은 아주 짱짱하게 키울 수 있죠. 예, 그게 물 주기 짱짱 베란다 다육이 물 짱짱하게 키우는 물주기 방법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무조건 게으르게 물주기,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오늘은 저 분갈이한 다육이가 너무 깜짝, 예, 멋지게 변신한 모습도 얼른 보여드리고, 그리고 또 다육이 또 예, 상태가 괜찮은지, 예, 그것도 딱 한번 보고, 예, 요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 보았네요. 예, 분갈이한 다육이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우, 너무 멋지죠? 예, 예쁩니다. 예, 레드 엣지. 예, 요 아이는 예, 미스터 리차드인지 포르투나인지 제가 다시 한번 더 검색해서 자주자주 보여드릴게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